나는 다음 달에 청소가 청소가
<laughs> 어, 평스타그램님 안녕하세요.
내가 십오만 원.
네.
난
어,
친구인데
네, 안녕하세요. 어, 지원이님 안녕하세요.
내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알토 돈 달라는 거야. 왜냐면 이게 이런 이런 기분이야. 내 돈이었으면 안 받아. 삼십만 원 내가 내 거야. 나는 이거지. 너가 무엇을 하든 살아라. 내가 알토 줘야 되잖아.
지원이 들어왔어요, 지원이. 네, 곤방아. 곤방아. 이렇게 한, 아닌데, 고니치와구나, 고니치와. 고니치와. 곤방아. <laughs> 아, 소희님, 안녕하세요.
네,
저 지금 카페예요, 카페. 요즘 연습하면서 지내요. 저 지금 카페예요. 감사합니다.
다 줬어요. 공연 열 번 다 줬어요. 이건 다 줬어. 봐봐. 김지현 하나 남은 거야.
아, 이마페 다시 보세요.
알토가 아무 친구지만 이런 건 돈,
아, 아직도 하나 보네요.
재현이 새끼 때문에 씨발 이미지 다 떨어지고.
어, 감사합니다. 어떻게 했어? 게스트? 게스트. 이렇게 하면 게스트가 되는 것 같은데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안녕. 이제 숙소 가서 소세지 먹을 거예요. 안녕.